할렐루야. 우리 예수. 요엘서 2장 1절에서 17절까지 여호와의 날 두 번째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요엘서 1장에서 오늘 본 말씀도 여호와의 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구약에서 여호와의 날은 곧 하나님의 심판 날을 의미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남유다의 심판의 날을 예언케 하셨는데 이 예언은 약 200년 후 주전 586년에 이루어졌습니다. 남유다 백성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약 200년 동안 더욱더 타락한 백성들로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지막 날 이 세상의 심판의 날에 대해서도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예수 믿는 자들조차도 마지막 날을 믿지 아니한 자들이 많은 시대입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18장 8절에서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고 한탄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심판의 날에 대한 말씀을 듣고도 외면하고 무시하며 살아갔던 남유다 백성들 같은 어리석고 무시한 자들이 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오직 예수 마음과 오직 예수 신앙으로 마지막 날을 준비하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요엘서 2장 1절에서 11절까지 보면은 두려운 날에 대해 말씀을 했습니다. 요엘 선지자는 하나님의 심판의 날은 두려운 날이 될 것이라고 예언을 했는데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자고 이래로 없는 심판의 날이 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요엘서 2장 1절에서 2절 봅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성산에서 호각을 불어 이 땅 거민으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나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빽빽한 구름이 끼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 이 같은 것이 자고 이래로 없었고 이후 세세에 없으리로다. 심판에 대한 말씀을 전해도 믿지 아니한 백성들에게 요엘 선지자는 남유다의 지도자들에게 시온에서 나팔을 불고 나의 성산에서 호각을 불어서 심판의 날이 임박했음을 백성들에게 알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시온과 나의 성산은 남유다의 수도였던 예루살렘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수도 예루살렘에서 나팔과 호각을 불라고 한 것은 남유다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깨닫고 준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2절에 보면은 그날은 강력한 나라의 침략으로 인해서 캄캄한 어둠의 날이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면서 자고 이래로 이런 무서운 날이 이후에도 없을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곧 남유다의 마지막 심판의 날이 얼마나 무서운 날이 될 것인가를 의미해주는 말씀. 남유다가 멸망하는 날 백성들이 자신의 자식을 잡아먹을 정도가 되었다는 것은 그날이 얼마나 무섭고 비참한 날이었다는 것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남유다가 멸망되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본 선지자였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유다의 마지막 모습을 <clears throat> 목격하고 예레미야 애가서를 기록했는데 애가서 2장 20절에서 21절에 보면은 여호와여 감찰하소서 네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손에 받던 아이를 먹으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어찌 주의 성소에서 살육을 당하리오리까. 노인은 다 길바닥에 엎드려서 싸우며 내 처녀들과 소년들이 칼에 죽었나이다. 주께서 진노하신 날에 죽이시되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살육하셨나이다.
참으로 남유다의 마지막 비참한 모습을 예레미야 선지자는 애통한 마음으로 애가서를 기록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남유다 백성들은 이러한 무서운 심판의 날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듣고도 외면하고 믿지 아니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도 심판당하는 마지막 날은 창세 이래로 찾아올 수 없는 무서운 날이 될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1절에 보면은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듣고도 믿지 아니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같은 어리석고 무지한 자들이 되지 마시고, 우리들은 지금부터라도 오직 예수 마음과 오직 예수 신앙으로 마지막 날을 준비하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작은 두 번째로 황폐한 땅이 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요엘서 2장 3절 6절 봅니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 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 후의 땅은 황무한 들 같으니 그들을 피한 자가 없도다. 그 모양은 말 같고 그 달리는 것은 기병 같으며 그들의 산꼭대기에 뛰는 소리가 병거 소리와도 같고 불꽃이 초기를 사르는 소리와도 같으며 강한 군사가 항오를 벌리고 싸우는 것 같으니 그 앞에서 만민이 송구하여 하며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도다. 1장에서도 남유다 땅이 황폐화될 것이라고 말씀했는데 요엘 선지자는 다시 재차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남유다 땅이 황폐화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3절에 보면은 에덴 동산 같은 땅이 불꽃으로 황무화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5절도 보면은 황무하게 하는 세력은 강한 군사라고 말씀하면서 모든 백성들이 그들의 군사 앞에서 두려움으로 얼굴들이 창백해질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역사적으로 바벨론은 주전 612년에 강대국 아수르를 멸망시키고 새로운 강대국이 되어서 중동의 나라들을 차례차례 멸망시키고 명실공히 강대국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강대국 바벨론도 약 100년을 넘지 못하고 주전 539년에 메데바사 연합군에 의해서 멸망받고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바벨론의 멸망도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케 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강력한 바벨론도 멸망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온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나의 인생 또한 주관하시고 다스리고 계신 하나님을 우리는 온전히 믿고 의지하면서 이 마지막 때 오직 예수 마음과 오직 예수 신앙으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작은 세 번째로 바벨론 군대를 사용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말씀했습니다. 요엘서 2장 7절 11절 봅니다. 그들이 용사같이 달리며 무사같이 성을 더히 잡고 오르며 각기 자기의 길로 행하되 그 항오를 어기지 아니하며 비차에 부딪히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의 길로 행하며 병기를 충돌하고 나아가나 상치 아니하며 성중에 뛰어들어가며 성 위에 달리며 집에 더히 잡고 오르며 도적같이 창으로 들어가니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일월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그 군대 앞에서 소리를 발하시고 그 진은 심히 크고 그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리야. 7절에 보면은 바벨론 군사들은 용사같이 무사같이 성을 위에 기어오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8절에 보면은 신속하게 질서정연하게 쳐들어올 것이라고 했고 9절에서도 예루살렘 성을 도둑처럼 기어오르며 쳐들어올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또한 10절에서는 다시 재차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올 때 땅이 진동하고 캄캄한 날이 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특히 11절에서는 바벨론 군대 앞에서 하나님이 소리를 발하실 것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곧 하나님이 바벨론 군대를 사용하실 것이라는 의미의 말씀. 그러므로 하나님이 도구로 사용하는 바벨론 군대를 그 어떤 세력이 막을 수 있겠습니까? 11절 마지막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작정하신 심판날을 그 어떤 누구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마지막 날에도 이 세상의 말 하나님의 작정된 심판도 그 어떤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살아계셔서 지금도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고 다스리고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굳게 믿고 우리 모두는 오직 예수 마음과 오직 예수 신앙으로 마지막 날을 준비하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